어떤 추억이 하나씩 있으실지.
저는 사실 용인 하면은
고려시대의 불교라 그러면 굉장히 많은 위상을 또 높이 차지하고 있었나 봐요.
그러니까 원래
고려시대 용인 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있다면서요.
저도 이런 연관성은 너무 새로워서 더 궁금해졌는데요.
네.
이번에 용인시 박물관을 찾아가 봤습니다.
이번엔 저 아나운서 유세진이 직접 다녀왔습니다.
제가 온 이곳은 용인시 박물관인데요. 이 고려 문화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고 또 새로운 내용을 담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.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용인에서 발견된 다양한 유물을 전시한 이곳. 그중 저의 시선을 사로잡은 게 있습니다. 바로 고려의 도자기들입니다. 고려하면 고려 청자만 알고 있었는데 의외로 백자들이 보이네요. 고려시대와 백자 그리고 용인, 이 연결고리의 궁금증을 풀어봐야겠습니다.
용인과 뭐 백자다 연결이 사실 잘 안 될 만큼 우리가 도자기나 백자 생각하면 경기도의 다른 곳, 네, 이천이나 네, 여주가 먼저 떠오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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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광주, 여주 뭐 다 생각하죠.
그래서 뭐 어떤 관련성이 용인과 있는 거죠?
네.
불교부터 예술까지 쭉 알아봤는데요. 근데 고려하면 역사 공부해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기억날 키워드가 이 전쟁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이 고려하면은 전쟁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 고려시대 한 500년을 통틀어서
네.
와, 이렇게 화창한 봄날에 용인 찾아오니까 기분이 좋아지는데요. 걷다 보니까 오른편에 이 뭐 언덕인가요? 이 뭔가 궁금증이 들더라고요.
여기가 처인성이라고 고려시대에 정말 유명한 성입니다.
아, 언덕이 아니고 성이라고요?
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다들 여기 오신 분이 충격받아요.
네.
<laughs>
작은 동산 같아 보이지만 이곳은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토성 처인성입니다. 이렇게 800년 전 토성이 남아있는 경우는 드물다는데요.
저는 이 자세가 남다르세요.
네. 이분이 아까 그 말씀하신 약간 무림 막 이렇게 무술하시는 그런.
<laughs> 네, 정확하십니다.
기록이 많지 않다 보니까 뭐 갖은 상상을 하게 되는데 저는 그 연장선상에서 좀 질문들이 생겼어요. 왜 살리타 군대가 처인성을 쳐들어갔을까?
맞아, 맞아.
너무
한 가지 뭐 확실한 거는 이분이 되게 뛰어난 무장이었고 또 훌륭한 리더였다.
네, 네.
이것만큼 확실한 것 같습니다.
네, 또 확실한 건 우리가 또 미스터리를 계속 풀어댄다는 거예요.
<laughs> 제가 계속 궁금한 게 많은데요.
네.
아니 그러니까 이 처인성 전투를 승첩으로 이끈 결정적인 요인은 살리타를 죽인 그 화살이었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렇죠.
이게 역사가 과거를 비추는 거울이면서 또 미래로 나아가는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이처럼 그러니까 일상에서 우리 주위에 있는 역사의 흔적들도 살펴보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관심을 기울이는 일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.
근데 오늘 이 즐겁고 유익한 시간 너무 소중하고 감사했습니다.
네, 오늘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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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